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이백칠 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이백칠 면에 있습니다. 어, 세 절밖에 안 돼서요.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아멘. 오늘은 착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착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어, 주변을 돌아보면은 저 빼고는 모두 다 굉장히 좋은 성품과 또 선한 사람같이 보여서 이런 고민이 좀 더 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 고민을 하고 있었을 당시에 제가 봤을 때 가장 착한 전도사님과 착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한참을 이야기를 나누다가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그 전도사님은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을 할까? 그래서 여쭤봤습니다. 본인은 착한 사람 같으세요? 라고 물어봤는데 전도사님은 굉장히 짧게 고민하고 네, 저는 착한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스스로를 평가한 그 자신감에 굉장히 흥미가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왜 이렇게 착한 사람으로 정의 내릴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 들어봤는데요. 음, 교육자 사회나 또 교회에서 나쁜 교육, 교육자로서 사회나 뭐 교회에서 나쁜 행동을 하지 않는 것에 초점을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 착하다라는 기준이 공공의 도덕성의 그 기준을 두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 강도사가 되어서 처음으로 강대상에 올라가서 그 예배 인도를 하고 내려왔습니다. 어, 당시에 제가 그 전사역지였는데 새가족부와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새가족부 권사님 한 분이 저에게 다가오셔서 아, 그 강도사님 말씀 은혜롭게 잘 들었어요 라고 칭찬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구체적인 피드백을 받고 싶어서 어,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괜찮았고 어떤 부분이 부족했냐라고 여쭤봤습니다. 그러니까 권사님이 어, 잠시 고민을 하시더니 저를 바라보면서 아, 어쩜 그렇게 참하게 설교를 잘해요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서는 목회자가 참하면 됐지 뭘 더 생각하냐라고 하면서 서둘러 대화를 마쳤던 것을 어, 기억합니다. 참하다라는 것을 국어사전에서 보니까 생김새 따위가 나무랄 데 없이 말쑥하고 곱다라고 어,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생김새가 착하고 또 그 착한 생김새로 목회자가 된 것에 하나님께 감사하긴 하지만 어, 그게 설교를 잘했다라는 평가, 뭐 은혜롭게 했다라는 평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 착한 것에 대한 의구심이 좀 더 강해졌습니다. 어쩌면 사회적인 통념으로 갖고 있는 도덕성과 참한 것, 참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교회 내에 그대로 들어와져 있어서 교회 내에서도 착한 것을 그대로 바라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성도님들은 음, 착하다라는 정의를 어떻게 내려, 내리고 계십니까? 어떤 사람을 바라보시면서 아, 저 사람 참 착하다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성경 인물 중에서 음, 착한 사람의 대명사처럼 떠오르는 사람이 단 한 사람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바나바입니다. 착하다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유일하게 단 한 번 쓰이며 또 그를 소개하는, 어, 지칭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바나바를 살펴보면은 하나님이 사람을 평가할 때 착하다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이 평가하시는 그 착함의 기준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착한의 단어는 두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헬라어 아가토스라고 하는데요. 완전한 선, 악에 반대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완전한 선은 우리가 모두 생각하는 그 착하다, 선, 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언행이나 마음씨, 곧고 바르며 상냥하다라는 뜻을 국어사전에서 어, 표기하고 있는데요. 예전에 저희 아버지가 제 친구를 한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집에 가고 나서 저한테 그 친구를 평가하는데, 아, 걔 참 착하더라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 걔가 어디가 착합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인사를 참 잘해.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그 친구와 굉장히 친하게 잘 지냈습니다. 일상생활을 같이 보낸 저는 그 친구를 바라보면서 아, 쟤 정말 착하다라고 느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단적인 예이지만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도덕적 선이라는 것은 굉장히 모호하고 절대적인 가치와 기준이 될 수 없음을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인사를 잘하는 사람을 착하다라고 얘기하고 또 어떤 사람을 말썽을 부리지 않는 학생을 보면서 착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만의 선은 환경, 생각과 가치관, 그날의 컨디션 등등 그 많은 요인들로 인해서 이해할 수 있고 용납할 수 있을 때도 있고 또 그게 용납이 안 될 때도 있는 어떤 그 불완전한 가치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불완전한 영역입니다. 인간의 도덕이라는 것은, 인간이 말하는 그 선이라는 것은 굉장히 모호하고 불안정하며 절대적 가치와 기준을 제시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뜻은 인간의 선함을 말하는 것이 절대 아닐 것입니다. 완전히 선하신 분을 우리 누구라고 지칭합니까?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완전한 선이신 하나님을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가토스는 어, 완전한 선을 따르는 사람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선을 따르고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나바는 완전한 선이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다시 한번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악을 반대하는 의미로, 악을 배척한다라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악은 죄라고 정의 내립니다. 그리스도인은 악을 멀리하며 절대 선인 그리스도 예수를 쫓아야 한다라고 우리는 늘 가르침받고 듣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이거와 관련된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소개가 됩니다. 마가복음 십 장인데요. 마가복음에서 이를 모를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어, 예수님을 선한 선생님이여 라고 부르며 어떻게 하면 자기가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마가복음 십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인데요. 그의 그 한 사람이 말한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대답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호, 부른 호칭이 선하다라는 것부터 예수님이 대답을 하시는데 어, 그게 옳지 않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오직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생에 대한 질문에 어, 십 계명 중 오에서 열, 십 가지의 그 여섯 가지의 계명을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지키는 삶을 살라라고 조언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근데 이 질문을 한 사람이 그 대답을 듣고 어, 자기는 굉장히 자신 있게 이 오에서 십 계명을 다 지키고 살았다라고 예수님께 다시 말합니다. 예수님은 그의 대답을 듣고서 어, 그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십니다. 어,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단순하게 보여지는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순종을 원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는 그 내면적인 순종을 원하신 것입니다. 로봇과 같이 정해진 명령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마음속 깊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인생을, 그 신앙을 기반으로 진심으로 계명을 지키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기를 제안하신 것입니다. 어, 그 제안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이를 모를 그 사람의 인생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의 인생이 전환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계명만 지키고 살았던 그의 인생 안에서 진짜 추구해야 하는 가치, 내면 안에서 순종해야 하는 그 대상을 바로 정하고 따라오라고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지금 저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선택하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선한 인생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인생으로 전환되기를 강하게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악을 반대한다라는 것, 단순히 행위로서의 선함이 아니라 악에게 지지 않는 것은 절대적인 선한 존재인 하나님을 따르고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삶을 뜻하게 됩니다. 바나바의 착함이라는 것은 완전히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악에서 구원해 주실 그리스도 예수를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를 지칭하는 그 착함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나바는 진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를 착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바나바를 착하다고 하면서 뒤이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인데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라고 그를 표현합니다. 바나바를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동안 이제까지 우리가 가졌던 어떤 그 통상적인 시각으로 오늘의 본문을 읽어보면은 이런 느낌의 해석을 가지셨을 것 같습니다. 도덕적으로 좋은 성품을 가져서 교회에 이끌 리더가 된 바나바가 초대교회를 박해했던 사울을 품어줄 수 있는 대인배였다. 바나바가 너무 착해서 이끌, 그 리더의 자격을 갖추었고, 바나바가 너무 착해서 자신들을 핍박했던 사울을 품어줄 수 있는 대인배와 같은 모습으로 바라바, 바나바를 바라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나바의 선함이 그 선함 안에서 도덕성을 잠깐만 걷어내고서 그리스도 예수를 쫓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으로만 바라본다면 그 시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나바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으로 안디옥 교회를 이끌었던 지도자였고, 도저히 품어줄 수 없었던 사울 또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품었던 놀라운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나바를 지칭하는 착함이자 바나바를 수식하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바나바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 바나바가 믿고 의지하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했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선한 인생의 첫걸음은 인생의 참 의미인 그리스도 예수를 따라가는 데서부터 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내어놓고 그리스도 예수를 따라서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그 선한 인생길, 바나바와 같이 착한 누구누구야 라는 명칭을 얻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쫓는 인생이 아니라 마가복음 십 장에 나온 한 사람처럼, 주님께 찾아왔던 그 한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이 계명을 지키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마음은 늘 부정적이고 내 마음은 늘 누군가를 저주하고 싫어하는 마음 가운데 가득해 있지만 나는 이 계명을 지키고 있습니다. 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고 있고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스스로의 삶에서 그 죄는 제거하지 못한 채, 정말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한 채 살아가는 삶을 살고 있는 분이 혹시 있지는 않으십니까?
마음 없이 그저 주신 계명을 따라가는 그 만족, 그 삶을 만족하고 계시다면 우리는 위선의 탈을 쓴 그런, 그런 한 명의 한 사람일 것입니다. 혹시 악어의 눈물이라는 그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거짓을 연기하는 것에 굉장히 대명사처럼 쓰이는 단어입니다. 어, 이집트 나일강에 사는 악어는 사람을 잡아먹고 난 다음에 어, 눈물을 흘리는데 그것이 마치 어, 그 자기가 잡아먹은 사람을 애도하는 모습처럼 보여서 그 악어의 눈물이라는 말이 쓰인다고 합니다. 이것을 셰익스피어가 햄릿과 오셀로, 안토니오와 클레오파트라 등의 그 명작에 어, 그 악어의, 악어의 눈물을 빗대어서 인용하여 사용하여지면서 굉장히 유명해졌습니다. 실제로 악어는 입을 벌렸을 때 그 입을 벌리는 신경과 눈물샘이 연결이 돼 있어서 입을 벌리는 순간 눈물샘이 자극이 되어서 눈물을 흘린다고 합니다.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이며 어떻게 보면 후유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서 마음의 감동과 설레임과 그 은혜는 없지만 지켜야 하고 해야 하는 것들을 하고 지내면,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저 입을 벌리면서 눈물을 흘리고 자식이, 자기 자신이 잡아먹은 사람을 애도하는 것 같은 모순, 그 오류를 범하는 이 악어의 눈물과 같은 위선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는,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거짓된 위선의 모습, 거짓된 위선의 탈을 쓰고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내가 착하게 살고 있으니 하나님은 당연히 내게 복을 주시고 천국에 가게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 그분을 따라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노력이 필요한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진정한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삶 가운데 내면으로부터 시작되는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겉모습으로 보여주기 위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내 속에서 끓어오르는, 내 속에서 변화를 요구하는 자연스러운 그 변화를 통해서 내가 내 모습과 내 성품과 내 인격이 변화되는 놀라운 변화를 우리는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착한 바나바에게, 이런 착한 바나바에게 하나님은 더하여 주신 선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기쁨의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이십삼 절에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에 도착했을 때 안디옥 교인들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나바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격과 성품을 바라봤던 것이 아닙니다. 그 공동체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 그는 그 기쁨을 누렸습니다. 바나바가 막 그 사역지에 부임을 해가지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었겠습니까? 아, 저 사람 참 좋은 사람들이다. 아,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구나 라고 평가하기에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바나바는 어떤 정형화된 기준으로 사람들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 공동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기쁨을 느끼고 하나님께 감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각기 다른 모습과 형태였지만 그들을 선택하시고 세상에서 건져낸 귀한 동역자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하나 된 놀라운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들을 바라보는 시각, 그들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이 바나바에게 허락이 된 것인 겁니다. 옆에 있는 귀한 동역자들 한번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생활을 같이 하고 있는 귀한 범어교회 동역자들입니다. 각자 태어난 시대, 환경, 성격, 그 믿음의 연수가 각자 다 다릅니다. 성별도 다릅니다. 그 다른 것들이 너무나 다른 것들로 인해서 너무나 각기 다른 모습인데 다른 모양을 갖고 있고 성향과 성품과 인격을 갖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의 정형화된 틀로 우리는 가두려고 하는지, 우리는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지 않는지, 내가 갖고 있는 불완전한 도덕성을 가지고 사람들을 평가하고 그들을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우리 자신을 스스로 점검해 봐야 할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서로 어울릴 수 없는 전혀 다른 저희들이 이 범어교회 안에서 만나 같이 예배하고 같이 교제하며 교회를 구성하는 그 놀라운 이유는 하나님의 선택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모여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고민하며 궁금해하며 기도하며 이 만난 공동체에 대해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부어주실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귀한 동역자라 생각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된 공동체를 꿈꾸고 비전을 세우며 나아가는 우리 범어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여나 우리 스스로가 스스로를 올가매고 있는 보여주기 위한 신앙생활의 그 덫과 자신의 판단과 기준으로, 두, 기준으로 주변을 둘러보면서 정죄하는 악한 습관이 있다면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주님께 회개하며 주님께 내려놓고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로 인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 하였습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내 것인 양 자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는 고이 간직하며 드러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공동체를 바라보면서 옆에 있는 동역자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때 기쁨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으로 인하여 오늘, 오늘 본문 말씀에 바나바를 통하여 안디옥 공동체에 주께 주를 만나기를 더하는 자, 주를 찾는 자들이 더해졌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통하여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더욱 늘어날 것이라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사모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실현함으로 우리 범어교회가 그렇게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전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구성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고 평가하실 때 착한 누구누구야 라고 우리들을 분명히 어떤 부족하거나 어려웠던 그런 부족한 모습들을 위로하시면서 저희들을 이끌어 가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때 충분히 위로받고 충분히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범어교회 성도님들이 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날을 기대하며 그대를 소망하며 오늘 이 시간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 겉이 겉으로 드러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쫓는 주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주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바라보며 이 교회를 바라보겠습니다. 우리들 구성원 하나하나가 놨을 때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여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한다면 분명히 범어교회를 통하여 또 미약한 나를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